괜찮은 사람 부르고 난리야? 어?
모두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살잖아.
<laughs> 텐션이 높네. 이 시간에.
<laughs> 아, 나 그러게 더 떠들어야 되는데 지금 밤이라서 못하겠다. 얘들 왜 이렇게 흩어져 있어? 아, 라인 괜히 했다.
막아보자. 완막합시다.
공격이 시작됩니다.
<laughs> 5분. 어? 왜 라인 던진다. 어디서 던진 게?
아, 나 디바하게. 방벽이 쓰레기라. 오버워치 셧다운제 12시 반인데? 아, 11시 반인데?
셧다운제 있어, 이거?
오늘 사는 거지? 어, 있어.
아, 이 사람 알바 가야 된대. 야간 알바.
아.
야간 알바 뭔 상하는지. 바스 있어, 바스.
바스? 조져달라고? 그래? 어, 조졌어.
이거.
더 이상 바스는 내 앞에 있지 않다.
없네?
아야 아파라. Thank you for heal me.
아,
아이 아파라. 아이 아파라.
이게 정크.
아이 아파라.
나올 수 없네.
디바 힐 좀 좋겠네. 아이 아파라.
와.
모이라 딸핀데 죽어줬으면 좋겠네. 아이 아파라.
방패 잡으러 가자. 어, 우르실.
아, 누가 디바 해줄 사람?
아, 낙하칠라 했는데. 야!
디바 해줄 사람? 없구나. 그냥 솔 잘래.
우리 정크.
아, 이거 메르신가? <laughs>
<laughs> 뭔 소리야, 이거?
아, 나가는데? 아, 오케이.
누가 방금 엄청 죽을라 그랬는데? 실제로 죽는 줄 알았어.
아, 죽었어 실제로. 어, 죽었어.
도망치자. 아, 힐 밴이다, 나.
어디 솔로지? 전 그래. 저기 있구나.
대만이 죽었다. 어? 근데 저거 슬램덩크 캐릭터 이름 아니에요?
아야 아파라.
야. 아, 나도 모이라 할걸.
디바는 죽지 않아요.
<laughs> 원래?
<laughs>
다시 한번 싸워볼까?
아무도 날 못 막아.
저격수야, 다들 조심해!
안녕히 가세요.
아, 1분.
아, 어딨냐.
바로 들어오네.
좋았어. <laughs> 밑으로 씹었다.
디바 딸피, 디바 딸피인데 뭐 힐.
와, 위도 반, 위도 반, 위도 반, 위도 반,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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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나이스, 나이스.
그래, 죽었어.
안돼, 거점 떴음. 이거를.
말 녹았잖아.
다 죽어버렸잖아.
거점을 잃었습니다.
<gasps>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진짜 다 죽었.
난 그럴 줄 알고 오른쪽으로 나왔지.
아, 난 한조하고 싶어졌다.
하세요.
어, 와이프 또 하나 생겼다.
예? <laughs> 영이 형이 거기서 나와. 하이퍼 하드로독션!
먹어줘, 먹어줘, 먹어, 먹어, 디바야, 저거 먹어.
싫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아니, 위도우 있어.
나는 죽으란 말이야!
아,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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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나 얘들아.
디바야, 저거 먹어.
우리 딜러 다 죽었네?
저거 먹어, 동그란 거.
아, 또 있는데요?
아, 아파요, 씨바.
슈퍼 하이드로독션!
<laughs> 뭐라고?
난 죽을 거야, 난 죽을 거야, 난 죽을 거야, 난 죽을 거야. 진짜 죽었단 말이야.
알았어.
제 에임이 씹쓰레기지만.
이건 한조하기 위한 발돋움이었다.
에?
나도 모여야겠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내가 따로.
아, 그럼 내가 디바 해야지.
과학의 진실을 밝혀줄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먼저 간다. 어?
아니, 슈발?
말도 안 되죠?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애니?
한조 설정리 끝.
이것이 과거의 힘이다.
어.
야, 나 힐 좀.
저거 먹어! 나이스. 아, 어!
뭐니?
미안해, 얘들아. 니네 살리지 못했어.
나는 씹었는데.
위치로 이동해.
애니?
뭔데, 이 새끼.
살려주세요, 슈발.
야, 나 아프다.
아득한 손길.
말?
야, 아프다. 행복.
융화를 충전하는 중.
<laughs> 아파서 행복함?
아, 힐러 없어, 이제. 뭐야.
안 했거든, 아직?
와.
하려다 말았거든?
아깝다.
변태네.
상대 한쪽 동 있다.
야, 위에서 뭐 냄새 난다?
응?
무슨 냄새?
없네? 미안해.
모이라 계속 와리가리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반성해야겠.
야, 정크 냄새 나는데? 아, 우리 팀이구나. 미안해. 빵!
이게 널 회복시킬 거야.
아, 힐 먹어야지.
항성을 따라.
나에게.
내가 피해를
하지마, 디바야, 터지지
정크, 정크.
복구시켜주지.
마. 어, 야, 어서 트레 있는 거 아니야?
널 몸둘 바를 모르겠.
트레 역행 받았다. 여기 위에 뭐 있어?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위치로 이동해. 융화를 방출할 준비가 됐어.
오른쪽에, 오른쪽에, 뒤에, 뒤에, 뒤에 맥, 뒤에 맥, 뒤에 맥.
야,
내 의지다.
혹시 관심 있을까 해서 하는 말인데 한조 피 좀 줘.
아, 렉 걸려. 거기, 아, 대만에게 너무 해줬네.
아, 야.
이게 널 회복시킬 거야.
응.
저거 먹어라.
턴드글레아시.
성향 장면. 나 힐 없어.
내 의지에
그냥.
뿅.
굴복하라.
이번도 한조에게.
내 의지다.
나이스. 아우, 겁나 못 걸리네.
피해를 복구하는 중. 내 의지를 느껴봐라.
개피, 개피, 개피. 어, 나이스.
제가 한조 주제에 너무 나댔구나.
한도형 왜 자꾸 앞에서 죽어. 저 개피야, 저 개피야.
위치로 이동해.
너는 정크를 잡을 수 없어. 봐봐, 못 잡지.
아, 힐 없다, 힐 없다.
와.
봐봐. 나 말했지?
게일 넘어 홀. 내 의지를 느껴봐라.
정크 잡았어.
야, 나 왜 자고 있냐?
와, 나가다 뒤질 뻔했다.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어, 아나 개딸피.
이 새끼 뭐 하는 거야, 여기서.
강점.
아, 어, 안, 아, 안,
궁극기를 충전하고 있어.
아우.
이게 널 치유할 거다.
개트래. 역행 빠졌다. <laughs> 개트래는 뭐하는,
이게 널 회복시킬 거다.
저 뒤에 있는 거 아니야?
남은 시간 60초.
이 새끼야. 어딜 도망가.
No.
에이씨.
융화를 충전하는 중이야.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어, 뒤에 정크, 뒤에 정크, 뒤에 정크, 뒤에 정크. 안 돼. 아, 뒤에 정크, 뒤에 정크.
안 돼.
어, 저기 집에 방 안에 정크, 오른쪽 방 안에.
남은 시간 30초.
뒤에 트레.
비에?
승리가 우리에게 손짓한다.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아유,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내 의지에 남은 시간 10초. 현실이 다가오고 있다.
어, 잔다.
이게 널 회복시켜.
뭐이라, 뭐이라, 뭐이라. 좋았어.
야, 가쪼인데?
나이스.
흥미로운
와, 트레 새끼 비빈다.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또 온다, 핸조.
어, 뭐야. 왜 추가 시간이 생겼어?
아이, 루시우.
빨리.
<laughs> 얘네 왜 비비냐, 왜 이렇게 빠댄데.
아, 왜 이렇게 비벼? 그만 비벼.
빠졌어요.
아유, 수고하셨어요. <laughs>
최고의 플레이. 내 의지다. 2명 동시 처치.